산책 영상입니다.
개 산책시킬 때도 좀 있고 싶어 하면 조금 있다가 가자 그래.
무섭게.
어?
왜 그러노? 20 울트라. 엄마 앱이 다 옮겨졌어, 저기.
앱도 옮겨져?
어, 앱 그거 있잖아. 옮기기 데이터.
아니, 앱도 똑같이 옮겨가?
어.
대박.
앱도 다 옮겨져.
어, 할머니 것도 그렇게 해줄 걸 그랬어.
할머니는 오래돼서 안 돼.
아, 그게 안 됐어?
요즘
어,
어, 하려 했는데.
거만 되는 거야.
그렇구나.
근데 비밀번호 이런 거 인증 이런 건 안 돼.
S8,
인,
SA9부터.
그냥 그러니까 앱만
인증서.
SA8,
앱만 어.
그대로 깔려?
S8이나 S9만 그때부터 돼.
그리고 되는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데 안
응.
왜 이렇게 쭈글쭈글하니?
되는 거는 앱 흔적이
토리 이럴 때 살짝 바, 뒤로 탁탁탁 끌어.
알았어, 알았어. 이제 지금 안 빠르니까.
어.
지우랑 똑같네. 하수구 좋아하는 거.
잠깐만. 토리야.
여기서는 놔줘도 돼.
놔줘, 놔줘.
어, 놔줘도 어, 뛰어다녀.
아, 시유산에 가야지. 가자, 가자.
신기한 거.
아니야.
신기한 거.
뛰자, 뛰자. 뛰자.
잘 나오겠지. 렌즈가 나와. 오, 잘 나온다.
아, 아빠 토리 비둘기도 잡는다?
걔 취하는 거야, 뭐야? 소리 겁내한다.
하지 마. 왜 그래?
그래, 그냥 줘.
왜 그래?
지우는 더 심하게 장난치면서.
안 그래. 소리 얼마나 잘 주는데.
토리야.
소리야, 이리와.
이쪽으로 가야지 시유산 갈 수 있어.
수유산 가자.
아이고, 잘한다. 뛰자.
야, 핸드폰 조심해라, 위험하다, 야. 떨어뜨릴 것 같아, 저거.
아니야, 너 절대로 안 그래.
지우도 이런 거 사야겠다.
엄마 카메 핸드폰 꺼, 꺼, 꺼. 왜 켜져 있어?
어, 그러네.
배터리 달게. 트리 가자.
핸드폰 모자니?
응, 우리들이 막 회의해. 지야, 이건 뭐야? 아마 이거 윤석이는 거야.
저 비리 날 도망가네. 어디가? 가자고. 괜찮아, 토리야. 자, 엉덩이를 톡톡톡 쳐줘도 말 들어.
땡기면 안 되고, 이렇게 소리가 잘, 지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야. 더럽고 위험한 데만 못 가게 하고, 걔는 지가 가고 싶어 하거든?
가자, 가자. 토리야, 여기 깡패 고양이 있어. 토리야, 여기 깡패 고양이 있어.
저기, 저런 데로?
여기, 여기.
이런데 아빠 토리에 막 깡패 고양이 있는데
저런 데? 아,
여기 고양이들이 모여서 모여서
어, 이런 데 많이 모이잖아, 고양이.
그래서 지들이 가고 싶어 해.
네, 만나고 싶어서.
아빠 비둘기 잡는 거 봤어? 토리.
여기는 땅스 고양이도 거기가
먹었어.
소리야 이리야. 소리 산.
토리 손.
소리야 이리야.
토리 여기 벌 있어.
지가 있고 싶은 데 있다는 거야. 어, 가고 싶은 곳이 있는 거야. 여기까지 하니까.
그냥 가게 놔둬봐 줘야.
아니야, 여기 버리고 막 고양이 하약지를.
저기 황토 고양이 좀 고양이야.
들어가. 들어가자. 들어가, 들어가.
자 들어가. 이리야.
몇 번, 몇 번.
이제 여기 왔다.
들어가자.
소리야.
토리 나무도 탄다?
자 이리 뛰어.
아이고. 엄마, 토리 나무 타.
어, 나무 근데 이제 여기 올 수 있는 곳이 얼마
응.
저 빨간 거 따라가네, 빨간 거.
안 남았어.
엄마, 나무 타게 해봐.
여기 풀이 막 자라면 이제 뭐가 찐득이 생기고 그래.
엄마, 줄넘, 줄넘기 하지 마.
빨간색 따라간다.
엄마 하지 마.
알았어, 미안.
토리야, 요 나무 타봐. 아빠 이거 봐.
올라가?
이런데 아빠 저기까지 올라가.
와.
저런데.
그래, 놔둬봐, 그냥.
이쪽은 도망가면 못 잡아. 이쪽은 안 돼. 이쪽은 안 돼. 여긴 안 돼.
어디서?
벤치에서 먹어.